반갑습니다. 히스웨이 마케팅 업체 대표 김시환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페이스북 대형 인플루언서 페이지 광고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창을 참고해주세요. 오늘 정말 현존하는 플랫폼 중에서 가장 예민하고 까다로운 플랫폼인 이 페이스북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합니다. 이 페이스북은 정말 이유 없이 내 광고 계정을 비활시키는 경우가 많아요. 정말 수많은 이유로 광고 계정들을 비활시킵니다. 내 매출에 날개를 달아주는 이 페이스북 광고 계정이 비활되면 우리는 우선 IP를 변경하셔야 합니다. IP는 플랫폼이 사용자를 추적하는 기본 옵션입니다. 만약 당신이 광고 계정을 비활해서 다른 계정을 같은 IP로 만들었다면 다시 입국 컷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 쿠키 값을 삭제하셔야 돼요. 이 부분은 많이 놓치시더라고요. 이 쿠키 값은 그 인터넷 기록입니다. 인터넷 기록에 페이스북에 정지됐던 이력이 있는데 페이스북이 그걸 모를까요? 역시 쿠키 값 그대로라는 건 정지당했던 내 발자국, 내 이력을 보여주는 건데 역시 페이스북이 그걸 발견하고 새 광고 계정을 만들자마자 여러분들의 계정을 정지할 거예요. 세 번째로는 광고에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광고주 상담을 통해 알아야 합니다. 어차피 새로 광고 계정을 파도 똑같은 광고 문제가 걸리면 문제의 반복, 총체적 난국입니다. 페이스북 비즈니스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광고주 1대1 채팅 상담을 꼭 하세요. 그리고 정확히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있었는지 물으셔야 합니다. 여기서 팁은 절대 이메일 상담은 하지 마세요. 진짜 한 달, 두 달 기다려도 답장 안 오는 경우가 정말 허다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